여러분, 작년 대한민국 5대 은행이 벌어들인 순이익이 얼마인지 아세요? 18조 원. 역대 최고 기록입니다. 같은 해 가계부채는 1960조 원을 넘었습니다. 집 한 채 살 때 30년 대출, 금리는 5%, 갚다 죽습니다. 그런데 그 돈 어디서 나왔을까요? 은행이 직접 찍어낸 겁니다. 예금도 세금도 아닙니다. 그냥 숫자를 입력해서 만든 돈이에요. 그렇게 만든 돈을 가지고 서민에겐 고금리 대출, 재벌에겐 저금리 특혜. 이게 정의입니까? 은행은 지금 우리의 부채로 돈을 벌고 우리의 고통으로 배당금을 올리고 있습니다. 은행은 공공이어야 합니다. 물처럼 전기처럼 모두의 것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합니다. 은행을 쟁취하자. 신용을 민주주의로 되돌리자. 은행은 국민의 것이다.